자, 일어나 보자. 다음 거 이어서 볼게요. 봅시다. 아, 미니 테스트 15번입니다. 자, 요번 지문도 보면은 좀 비슷해 보이는데 얘는 이제 주제 부연 설명 결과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왜 이렇게 나왔는지 잠깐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요. 바로 공감이에요. 공감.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공감이라는 게 이제 함축어인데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감 자체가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공감을 풀어서 설명한 부분이 빈칸으로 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는 거예요. 자, 과학, 기술, 공학, 수학에서 공감이 중요하다라고 먼저 팩트를 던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그 다음에는 중요한 이유가 나와줘야겠죠. 왜 중요한데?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러면은 공감을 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제 이런 구성으로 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같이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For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and Math, 이게 이제 STEM이라는 건데요. 예, 각각 앞글자 딴 겁니다. 어쨌든 이 STEM 수업에서 empathy는, 그러니까 공감은 has a natural place, 당연한 위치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위치라는 거는 공감이라는 게 당연히 있어야 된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아까 말했다시피 empathy라는 단어가 중요한데 이거는 출제 포인트를 좀 읽고 가보자. 자, 보면은 빈칸 추론으로 empathy를 낼만하다라고 했는데 당연히 이 공감과 관련된 유의어들이 중요하겠죠. 기본적으로는 sympathy, 그 다음에 appreciation, 그 다음에 identification, compathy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문장 버전으로 낼 수도 있어요. 지금 위에서는 empathy 자체를 그냥 얘만 빈칸으로 냈을 때를 기준으로 유의어를 쓴 건데요. 이 문장 자체를 만약에 빈칸으로 낸다 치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다는 거야. 결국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똑같은 얘기 또 나왔네? 내가 아까도 말했었죠. 교과서 시작하기 전에. 다른 사람 입장에서 다른 관점으로 이런 거에 관련된 지문이 여기 두 지문 나온다 했죠? 요 지문이 바로 해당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식으로 출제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역시나 중요한 어휘는 다른 사람의 입장, 관점 이런 표현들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관점에 관련된 표현들을 찾아서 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STEM에서 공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했는데 그럼 왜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야겠죠. 그 공감은 integral part래요. 필수적인 부분이랍니다. 뭐에 있어서? Of teaching design thinking. 그러니까 디자인 사고를 가르치는, 교육하는 것에 있어서 필수적 부분이래요. 그리고 그것은, 여기서 디자인 사고란 뭔가를 설계하는 그런 사고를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것은 centers on, 초점을 둔답니다. 어디에? Applying creativity. 창의력을 적용하는 것에 초점을 둔대요. To realize and solve problems. 문제를 깨닫고 해결하기 위해서요. 자, 뭔 말인지 모를 거예요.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어봐. 이게 과학, 기술, 공학, 수학 이런 게 뭐야? 다 이제 이과 계열 과목이잖아요. 그렇잖아. 근데 얘가 이 분야에서 왜 공감이 중요하냐는 거야. 아까 말했다시피 힌트가 되는 표현이 디자인이거든요. 디자인. 그러니까 설계라고 생각을 해봐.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너네가 어떤 기계를, 예를 들어서 어떤 기구를 설계한다고 쳐봐. 설계. 설계를 해. 그럼 이 설계를 하는 거는 결국에는 상용화를 위해서인 거죠. 누군가가 쓰게 하기 위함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러면은 이 설계를 할 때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뭐가 돼야 돼? 이 사람들이 이 기구를 어떻게 사용할까? 이걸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설계라는 걸 할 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하다못해 책상 하나 만든다 하더라도 학생들이 이 책상을 어떻게 쓸까? 과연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학생들은 이 기구를 어떻게 사용할까라는 이 마인드가 뭔데요? 이게 공감 아니야? 내가 만약 학생이라면은 아, 이거 불편할 것 같은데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 분야에서 공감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지밖에 몰라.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을 할 줄 몰라. 그럼 뭐야? 아, 그냥 만들어 놓고 알아서 써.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걸 누가 사냐고요. 됐어? 그러니까 설계 분야에서 공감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해돼요, 내용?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얘기를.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여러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설계하는 어떤 사고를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 특히나 필수적이야. 공감이라는 게. 그리고 그거는 뭐에 초점을 맞추냐면 창의력을 적용시키는 거에 초점을 둬요. 왜? 문제를 어떤 깨닫고 해결하기 위해서. 창의력에 초점을 맞춘다는 건 뭐겠어요? 의자를 이런 식으로, 아, 책상을 이렇게 만들까? 이런 식으로 만들까? 뭐 이런 식으로 만들까? 이게 다 창의력 아니에요? 이 창의력을 기반으로 해서 뭘 해야 됩니까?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어떤 상태로? 공감한 상태로요. 되셨죠?
자, 다음 내용 이어볼게요. In order to imagine or identify challenges to be addressed. 다뤄져야 하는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상상하거나 확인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은 have to put themselves, 자기 자신을 집어넣어야 된답니다. 어디에다가? 다른 사람의 삶과 상황에다가요. 이게 뭐예요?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봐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위에서 말한 empathy 있죠, empathy. 이거를 풀어서 말한 게 뭡니까? 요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역시나 빈칸 내기 좋겠네요. 내가 아까 말했지? 함축어라고 했어. empathy는 함축어야. 이 함축어를 풀어서 쓴 게 뭡니까? 요거잖아요. 요거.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의 삶과 환경에다가 집어넣어 보는 것. 즉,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 보는 것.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 이거잖아요. 됐어요? 그게 중요하다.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네. 해야 한다. 됐죠? 여기가 이제 결국에는 이 필자가 여기 처음에 말한 주제를 한 번 더 자세히 설명한 구체적인 주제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봅시다. 이어서 말합니다. They. 그 여기서 계속해서 나오는 they는 학생들이에요. 학생들. 학생들은 have to ask themselves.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야 돼요. 이런 내용들을요. 물어봐야 된답니다. What is this person feeling? 이 사람은 뭐라고 느낄까? 이거 뭐예요? 공감 아니야? 맞지? What is his situation like? 자, 우리 what like를 한 단어로 쓰면 뭐냐? How잖아, how. 됐어요? 그의 상황은 어떠할까? 그리고 how can we make it better for him? 우리는 그를 위해 그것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까? 이게 전부 다 뭐예요? 공감. 공감에서 비롯되는 거잖아. 그렇죠? 공감이 없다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생각을 못 하겠죠. 이 생각을 해야만 아까 말했던 STEM에서 이제 뭐 이제 잘 설계를 할 수 있다. 그런 분야에서 잘 성공할 수 있다. 성공까지는 아니고요. 반대로 말해야겠죠. STEM 분야에서는 이게 없으면은 뭔가 이제 안 된다는 거겠죠. 이제 공감이 필수적이다라고 아까 위에서 어디 갔냐? 여기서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래서 어디 갔냐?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They use, 그들은, 즉 학생들은 사용합니다. Their insights, 그들의 통찰력을요. 요 문장 해석 잘 안 될 수 있거든. 잘 따라와요. 그들은 그들의 통찰력을 활용한답니다. From those reflections. 그러한 어떤 심사숙고를 통해 통찰력을 활용한대요. To address solution-based thinking. 해법 기반의 사고를 다루기 위해서요. 자, 니네가 이거는 감정이입을 해보면은 요 말이 잘 이해가 될 거예요. 이게 결과라고 했어요. 다시 봐봐. 여기까지 내용은 뭐였어? 공감이 중요하다. 왜 중요한데? 그 이유 설명한 거야.
됐지? 여기까지는 뭐라고? 공감이 중요한 이유 설명한 거라고. 그러면은 그래, 공감을 가지고 우리가 STEM 분야에서 뭔가 일을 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데? 결과가 있을 거 아니야? 그 결과가 여기라는 거야. 됐어? 그럼 애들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공감을 가지면 어떻게 되느냐? 애들이 그러면 니네가 설계자야, 설계자. 어떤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그런 사고를 했을 때, 이런 사고를 했을 때, 이 사람은 뭐라고 느낄까? 이 사람의 상황은 어떨까? 그럼 이에 대한 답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 답을 이제 창의력을 발휘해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법 기반의 사고라고 지금 표현을 한 거야. 해결 기반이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아, 얘를 이렇게 해결해야겠구나, 저렇게 해결해야겠구나. 이 해결을 기반으로 한 사고를 다루기 위해서. 됐어? 이걸 다루기 위해서 이제 쭉 생각을 했어. 다른 사람이라면 어떨까? 이거를 심사숙고한 것으로부터 나온 어떤 통찰력이 있을 거야. 아, 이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하겠구나, 저렇게 하겠구나. 어떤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통찰력은. 그거를 사용한다는 거죠. 이해돼요? 뭔 말인지? 오케이? 이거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독직해로 하면은 뭔 말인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다시. 그들이 그들의 통찰력을 사용한다는 건 뭡니까? 심사숙고에서 나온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됐어? 뭘 심사숙고했는데? 이거, 이거, 이거 위에서 말한 거. 이 사람은 어떨까? 저 사람은 어떨까? 라고 생각한 심사숙고를 했어. 그랬더니 아, 주문이라면 이렇게 하겠구나. 연주라면 이렇게 하겠구나. 어떤 생각이 나왔어. 아, 그럼 얘네가 이렇게 할 테니까 나는 이 생각을 가지고 이 통찰력을 활용해서 설계를 해야겠다. 이 마음이 들 거 아니야. 됐어? 그 얘기하는 거라고. 됐어요? 그걸 왜 한다고요? 해결 기반 사고를 다루기 위해서. 해결 기반으로 사고를 해야죠. 당연히. 해결을 기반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셀프 질문을 했잖아, 지금. 질문을 했으면 당연히 이거를 해결해야겠죠. 걔는 어떻게 느낄까? 뭐 내 알 바야? 이러면 안 되잖아. 해결을 해야겠죠. 그래서 해법 기반의 사고다. 이해됐어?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문장. 자, through various process. 자, 다양한 사고를 통해서. 그 다양한 사고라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죠. 브레인스토밍을 하던지 아니면 뭐 조사를 하던지 이런 거와 같은 다양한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구체적 방법을 이제 알아내는 거야. 구체적 방법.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 방법이 뭐냐? They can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알아내는 이런 결과가 된다는 거야. 뭐를 가지고 있으면? 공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글을 만약에 요약하라고 한다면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이제 아까 말했던 뭐 뭐야 뭐 과학 무슨 기술 뭐 어쩌고 분야 있잖아요. 이런 거 과학 기술 공학 수학 이 분야에서 공감을 어떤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을 떠올려낼 수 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라고. 첫 문장과 요 문장을 합치면 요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paraphrasing 하면 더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인데요. 보시겠습니다. They design and test. 그들은 고안해내고요. 실험을 합니다. 뭐를? 그들의 프로토타입을. 프로토타입은 원형이란 뜻입니다. 우리 동사 원형 할 때 그 원형이 이거예요. 프로토타입. 원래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상상을 해봐. 이제 내가 상상을 했어. 아, 채연이랑 주은이라면은 이 도구를 이렇게 쓰겠구나. 그러면 이제 내가 그로부터 통찰력을 얻었어. 아, 그럼 난 이제 그렇게 설계를 해야지. 그럼 이제 설계를 해서 뭐가 나왔어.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바로 프로토타입이 되는 거야. 원형이야, 원형. 이제 그 1차 이제 결과물이 나온 거야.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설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실험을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여전히 뭘 하는 겁니까? Thinking about the ultimate user. 그러니까 궁극적인 유저에 대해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궁극적인 유저? 나에게는 둘. 연주랑 주은이가 궁극적으로 얘네가 사용할 테니까 이거를 이렇게 만들면 더 편하겠지, 저렇게 만들면 편하겠지. 그리고 making modifications. 뭘 한다? 수정 보완을 한다는 거야. 수정 작업을 한다고요. 뭐 한 채로? 그 사용자의 마음속에 있는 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 얘가 뭐뭐 한 채로, 사용자의 마음속에 있는 채로, 내가 그 사용자인 것처럼 마치, 그러니까 as if를 쓸 수도 있겠죠? 마치 그들이 이제 그 사용자인 것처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이렇게. 됐나요? 마치 그들이 그 사용자인 것처럼 어떻게 할 수 있다? 수정 작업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 원형을 설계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죠. 제가 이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자습서 만들 때 그래요. 자습서 만들 때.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 우리 1학기 중간고사 때 자습서랑 지금 이 자습서랑 비교하면요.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어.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 옛날에는 이런 걸 안 써줬었어, 내가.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근데 이게 이제 내가 나도 만들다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제가 만들 때의 기준은 사용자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용자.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거죠. 이게 공감이야. 이게 공감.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 일반적인 모의고사 모내기 자료랑 지금 이 제가 만든 이 스틱라이트 잡서랑은 포맷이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이 스틱라이트 잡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니네가 이 페이지 넘어갈 때 여기 윗공간이 남죠. 이거를 일부러 띄우는 거거든요. 내가 여기 세 칸 띄워요. 정확하게 7포인트로. 하도 만들어서 이제 외우고 있는데 7포인트로 세 칸을 띄웠는데 이 세 칸을 띄워놓는 이유가 뭐냐면요. 니네가 필기할 거 있을까 봐. 여기가 만약에 여기에 딱 붙어 있다고 쳐봐. 그럼 필기하기가 어렵잖아. 그치? 이게 뭔데요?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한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뭔데? 공감이라고, 공감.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만 설계를 잘할 수 있다고요. 그게 없다면 내가 이런 설계를 안 했겠죠. 이해되시죠? 됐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요거 21번 남은 거 요거랑 그 다음에 또 뭐냐? 저거 모의고사 요거를 좀 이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진도를 좀 마무리하는 걸 목표로 잡을 거고요. 숙제 부분 최대한 잘 해와 주시고 이제 단어는 우리 스틱라이트 단어 테스트는 이제 많이 봤으니까 다음번에는 이제 교과서랑 오늘 나눠준 스틱라이트 미니 테스트 부분 요 부분을 테스트지를 또 나눠줄 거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 가세요. 오늘 테스트 나눠준 거는 오늘 보내세요. 알겠죠? 네. 네, 고생했어요.